부지런한 자가 행한 대로 많이 얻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이자 삶의 지혜입니다. 신앙도 그러합니다. 고로 성경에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12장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편하면 어떻습니까? 편하면 어떻게 해요? 그 편한 대로만 갑니다. 우선 자기 육신이 편한 대로만 살아가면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생명길로는 가지를 않게 됩니다. 이러므로 영원한 영생길을 스스로 버리게 됩니다. 편하게만 살다가 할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게 되고, 그 삶을 다른 자가 보면은 딴 삶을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그 삶이 좋아서 계속 그리 살고 있으니까 잘못된 것을 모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영의 운명, 영원한 삶이 좌우됩니다. 육이 땅에 살 동안에 영원히 최고 행복하고 좋은 천국, 혹은 안 좋은 지옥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육으로 심고 영으로 거둡니다. 땅에서의 삶, 불과 70년에서 80년으로 영원한 삶이 좌우됩니다. 어린 나이 때를 빼고 보면 몇 년이 될까요? 불과 60년에서 70년으로 좌우되는 것입니다. 자는 시간을 또 빼면 몇 년 정도 될까요? 한 30년 정도 됩니다. 그러므로 30년 정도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할 기회입니다. 이 기간이 하나님과 주를 믿고 사는 공적인 시간입니다. 이 삶에 따라서 영원토록 영의 삶이 좌우됩니다. 이 영원한 세계에 비하면은 30년 신앙생활 기간은 아주 일순간밖에 안 됩니다. 영원한 시간에 비교하여 계산해 보면은 얼마나 시간이 될까요? 이 세상에 이 살고 있는 시간이 1시간. 예, 예배 이 말씀 듣는 시간만 해도 1시간도 오늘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1시간, 1시간 잘 믿은 것으로 천조년, 상상이 갑니까? 1시간 잘 믿은 것으로 천조년 동안 영이 잘 되고 천국에서 사는 것이 됩니다. 일생 30년만 잘 믿고 살면 영원토록 잘 됩니다. 이같이 땅에서의 삶으로 영이 좌우됩니다. 땅에서 육의 몸으로 심고 하늘 천국에서 영으로 거두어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세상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면 영원토록 고통받으면서 지옥에서 살게 되니까 계산해 보면 하루 안 믿어서 천조년도 더 고통을 받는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러분, 깨달으셨습니까? 세상에서 의를 행한 자는 1조만 배 축복받고 1조만 배 축복을 받고, 죄인은 행한 죄값으로 천조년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천조년 계산이 안 되네요. <laughs> 그죠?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에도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했습니다. 고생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뜻을 주와 매일 행하며 살아야 영원히 영이 하나님의 뜻대로 희망을 이루며 살게 됩니다. 사람들은 편하려고 자기가 해야 할 일까지 하지 않아서 결국 자기 이 삶에 갇혀 삽니다. 자기 육신, 자기 생각, 자기 체질의 삶에 잠시 행복해하고 만족해하면서 삽니다. 그러나 그 육신이 죽으면 영은 지옥의 세계인 영의 삶입니다. 육이 영을 위해 살지 않아서 그 대가를 영원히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육신이 반드시 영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육이 영을 위해 살지 않아서 그 대가를 영원히 받는 것인데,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은 육이 오직 하나님만 믿고 목숨 다해서 살았을 것입니다. 잠시 편하려고 영원히 지옥 고통을 받게 하는 미련한 삶을 산 것입니다. 천국에서 사는 삶을 우리 모두는 살아야 됩니다. 죽은 후의 세계는 육과는 다른 세상입니다. 마치 전쟁이 없을 때 평화롭게 살다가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의 삶인 것과 같습니다.